오늘 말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사십일 장 일 절로부터 칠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나 여호와라 라는 제목으로 이사야서 사십일 장 일 절로부터 칠 절 말씀을 받을 때 우리의 이 하루의 시작이 이 여호와라 하는 그 음성으로 시작하였으니 이 하루가 마칠 때 나 여호와라 라는 그 음성으로 또 맞춰지는 그 여호와 하나님, 그 언약 안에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신실한, 신실하심 안에 믿고 의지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작할 때 언제부턴가 한, 한 이 주 전나요? 이 장, 찬송가 이 장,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이 찬양 부르는 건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이 찬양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 혹시 궁금해하실까 봐, 아 제가 이렇게 그 어느 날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도 예수 그리스도는 그래서 자주 그래도 신앙생활하면서 부르는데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그렇죠? 외면하고 <laughs> 있지 않나. 외면까지는 뭐해도. 그래서 하나님은 삼위 하나님이신데, 그래서 어떻게 삼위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까 생각하다가, 그래, 아침 예배 시작할 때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의 어, 이름이 다 들어가 있는 찬양을 부르며 시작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이게 그 하나님은 삼위 하나님이시고 그 삼위 하나님 안에 그 삼위 하나님의 삼위 하나님이 하나됨 같이 저와 하나, 저희와 하나님이 하나 되는 거잖아요. 음.
성령님의 교통, 교제, 임재하심으로 우리가 그 삼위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시작할 때 이 장 성부, 성자, 성령 그 찬양을 시작하게 하자 해서 이렇게 아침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장 찬양할 때 좀 늦게 들어오지 마시고 딱 여섯 시 반에 들어오셔서 하루의 시작을 삼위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뭔가 하나 빠지면 보통 우리는 보통 예수 그리스도, 물론 예수 중요하죠. 중요한데 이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다 찬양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 것입니다. 자, 지난주에 우리는 이사야서 사십 장까지 봤어요. 이사야서 사십 장은 그 범죄한 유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것이지만, 그게 이제 그 징계가 뭐예요? 바벨론에 이제 멸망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것이죠. 어, 고관 대작들이 환관이 되는 것입니다. 어, 그 사십, 삼십구 장, 어, 말미에 삼십구 장에서 히스기야가, 어, 엄한, 어, 엄한 짓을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예언을 해주시죠. 그 예언대로 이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것이지만 바벨론 포로가 돼서 그 하나님께서는 그 징계를 끝내시고 <laughs> 예, 끝내시고 이제 그들을 이제 포로에서 회복시키시는 그 미래의 사건을 지금 예언하고, 더불어서 이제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는 권면 등을 이제 기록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사야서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일 장은 앞선 이제 사십 장의 예언보다는 오히려 좀 이른 시기죠. 이른 시기. 이른 시기에 발생할 일. 즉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이제 정복자 고레스를 세워서 바벨론을 정복시키는 미래 사건을 지금 예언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저께 사십 장, 저번 주에 사십 장은 고레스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에서 돌아오는 그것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오히려 그보다는 더 앞선, 즉 고레스가 이제 바벨론을 정복시키는 그 사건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릴 이제 회복의 은혜 등이 이제 좀 소개되는 것이죠. 자, 그 중에서 그 사십일 장 중에서도 오늘 본문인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은 이제 하나님께서 미래의 정복자 그 고레스를 세우시고 그의 정복 사업을 이제 섭리하시는, 그 모든 것을 배후에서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선언하시고, 또 고레스로 인한 이방 사회의 공포와 그 소동들을 예고하는 내용입니다. 즉 이 부분에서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징계하는 도구로 사용하실 바벨론 제국을 무너뜨리고 세계 질서를 재편할 페르시아의 고레스에 대하여 예언하시며 그 세계 질서 재편의 배후에 인간 역사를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시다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 미래를 예언하시고 이러한 가르침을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까닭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즉 지금의 교회는 우리가 처한 주변 환경에만 얽매여 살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가운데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함을 깨우치기 위해서인 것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일에 관한 말씀의 시작을 일 절에서 하나님의 재판정에서의 모습으로 묘, 묘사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 일 절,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지금 재판정의 모습으로 이 모든 말씀의 시작을 묘사하고 있어요. 일 절에서 섬들, 섬들아 할 때 섬들이란 이 가나안 땅에서부터 매우 먼 바다에 있는 그 섬 국가들까지 모든 국가를 지금 대표하는 표현이에요. 근데 일 절에서 지금 뭘 강조하냐면 잠잠하라를 강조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말 이제 번역 성경에서는 잠잠하라, 새롭게 하라, 가까이 오라, 말하라, 이게 모두 명령형으로 되어 있지만 이제 원어적으로는 잠잠하라만 명령어이고 나머지는 그냥 화자의 의지, 어떤 의견을 제시하는 말, 그런 어떤 어, 말로 되어 있습니다. 원어에서는 이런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이 절의 동방에서 의로운 자를 일깨워서, 이제 이 절에서 이 동방에서의 의로운 자는 지금 고레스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고레스를 이제 어, 그리스도로 이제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으로도 이제 해석을 하기도, 하기도 합니다. 많은 어쨌든 여기서는 그 고레스를 얘기하는 건데, 그 이 절의 동방에서 그 의로운 자를 일깨워서 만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고 다스리게 하고 그들을 티끌 같게 초개 같게 하고, 삼 절에서 그들을 정복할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 즉 고레스가 가보지 못한 길까지 페르시아 제국이 아주 광대해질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데, 그 모든 것을 이렇게 앞으로 일어날 그 모든 일들, 그것을 하나님의 재판으로 지금 표현하는 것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의 재판에서 제일 먼저 우리에게 주어진 명령은 잠잠하라인 것이에요. 잠잠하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범사가 전적으로 의롭고 완전한 것임을 믿으시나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그 누구라도 침해하지 못할 것임을 믿으시나요? 지금 잠잠하라는 그거예요. 잠잠하라는 그저 입을 꾹 다물고 있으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 즉 하나님의 의로움, 하나님의 완전하심, 하나님의 절대자 되심에 대한 신앙 고백으로 잠잠하라는 것이에요. 지금 누구 앞에 나와 있는지를 깨달으라는 것이에요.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이사야 선지자, 선지자는 힘을 새롭게 하라라고 합니다. 자, 명령형은 아니라고 그랬어요. 하지만 권유, 의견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힘을 새롭게 하라. 이 말은 뭐냐면 이제 심호흡을 크게 한 후에 마음을 가다듬고 힘을 새롭게 충전해서 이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라는 것이에요.
재판정에 갈 때 재판을 혹시 재판을 <laughs> 받아보신 분들 계신지 모르지만 재판을 뭐 민사까지 몰라도 민사도 그렇긴 하지만 <laughs> 형사 재판을 받으러 갈 때 모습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laughs> 근데 하여튼 그 형사 재판 그 수의를 입고 이렇게 재판정 앞에 나오는 어떤 그 모습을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잠잠해야죠. 어떤 재판부에 대한 그 권위를 존중하는 것이죠. 힘대 근데 정신 차려야죠. 어, 판사 무슨 말하는지 똑똑히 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어? 힘을 새롭게 하고, 즉 적극적으로 재판에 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가까이 나아오라 라는 표현도 마찬가지예요. 가까이 나가야죠. 재판을 도망가면 안 돼요. 도망가면 이제 어, 그 이제 현상 포스터에 이제 걸리는 겁니다. 즉 가까이 나오는 것이. 그리고 이제 말하라 라는 것이죠. 주장할 것이 있거나 이견이 있으면 얼마든지 말해 보라라는 거예요, 지금. 음. 지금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하시는 일에 이견이 있거나 불만이 있으면 발언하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자신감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서로 재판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라고 합니다. 자, 이 판결을 위해, 자, 시시비비를 따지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절대 공의로우시며 그 행사와 계획에 흠이 없으시기에 나오라는 것이에요. 다. 어느 누구라도 당당하게 나오라. 변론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변론하라 이것이에요. 그리고 이 절에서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라고 하죠. 누가라고. 또 사 절에서 반복해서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려내었느냐 라면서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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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절에서 세 번이나 반복을 하죠. 그 누가라는 질문을 강조해요. 그 누가의 답이 나 여호와라 라는 거예요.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그니라. 즉 과거의 역사 속에서도 현재에서도 미래의 시간에서도 오직 여호와만이 누가의 답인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주장과 우리의 생각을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입을 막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입틀막이 아니세요. 입틀막이. 한번 유다를 생각해 보세요. 남유다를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하나님께 할 말이 많았겠습니까? 선민이라면서요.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면서요. 또 우리가 창세전에 택하셨다면서요. 너 남유다 다윗 왕국을 세세토록 무궁하게 하신다면서요. 하나님의 자녀라면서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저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의 노예라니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떻게 세상에서 이럴 수 있습니까? 얼마나 할 말이 많겠어요.
열방도 남유다가 아니라고 해도 이제 고레스로 하여금 이제 정복하게 하는 그 열방들도 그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얼마나 할 말이 많겠나요? 그 모든 말을 하나님은 막지 않으시고 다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변론하는 모든 인간은 두 종류로 나뉜다는 거예요. 그 변론의 끝에 여호와를 보는 사람과 그 변론의 끝에 여호와를 보지 못하는 사람으로 나뉜다는 것이에요. 자, 여호와를 보지 못하는 사람은 이 오 절부터 칠 절 그저 눈앞에 심판을 두려워하며 인간의 힘을 모아서 우상을 세우는 일에 온 힘을 쏟는다는 것이에요. 오 절 육 절 만국이 두려워서 함께 모여 동맹할 것을 지금 이사야가 예언하죠. 실제 역사에 의하면, 역사가 의하면 이 바벨론의 왕과 애굽의 왕과 리디아의 왕들이 모여서 동맹을 맺어서 페르시아의 고레스에 대항하였다고 이제 합니다. 그리고 힘을 합쳐서 그들이 한 것은 옛날의 전쟁은 다 신들의 전쟁으로 여겼잖아요. 동맹에서 힘을 합쳐 우상을 만드는 일을 벌였다는 것이에요. 그 장면이 이제 칠 장에서 묘사되는 것이죠. 이것이 여호와를 보지 못하는 자들의 어리석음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재판정에서 여호와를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운데 두고 양쪽에 두 강도가 있었다고요. 둘 모두는 행악자였어요. 둘 모두는 매우 절실하고 간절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행악자는 예수를 비방하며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라고 합니다. 다른 한 명은 그 행악자를 꾸짖으며 오히려 예수에 대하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합니다. 이 둘의 차이가 뭐예요? 이 둘의 차이가 뭐예요? 십자가에 달려서 마지막을 맞는 순간에 한 사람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였고 한 사람은 하나님을 본 것이에요. 이것이 모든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결론입니다. 누구는 볼 것이고 누구는 보지 못할 것이라는 것이에요. 예수께서 그래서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리니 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게 <laughs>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예수의 그 어린 양은, 예수의, 예수의 양은, 예수를 따르는 그 양은 창세전에 정해져 있다고요. 예수의 양은 예수의 음성을 들을 것이라고요. 생각해 보세요. 똑같이 성경이 주어지고 똑같이 설교를 들어도 같은 공간에서 똑같이 설교를 듣고 똑같이 말씀을 읽고 똑같이 해도 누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누구는 자기 음성을 듣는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생각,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변론을 들으시겠다고 합니다. 자신 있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그 재판 끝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게 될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으신 거라고요. 하나님은 창세전에 택한 하나님의 백성은 단 한 명도 한 영혼도 놓치지 않을 자신감이 있으신 거라고요. 다 나와서 떠들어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나요? 어떤 분은 조금 평안한 삶을 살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좀 힘든 삶을 살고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그 힘든 삶이 너무도 극심한 고통 중에 있을 수도 있어요. 당장 내일 목숨이 경각에 달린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마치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그 강도처럼 끔찍한 최후를 지금 목전에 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끝에 나는 여호와니라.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갈등, 어떤 변론, 어떤 하소연이라도 그 끝에 나는 여호와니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님으로 볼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아니, 그게 전부인 것이에요. 요새 뭐 나라가 이제 뭐 또 뭐 조기 대선 뭐 막 뭐, 뭐 또 시끌시끌하죠. 무엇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시끄럽고 복잡하고 남과 북이 갈라지고 뭐 어떤 이런 눈에 보이는 현상이 아니라 이 모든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상황 가운데 기도하는 자에게 나는 여호와니라 그 음성이 들리면 족한 것이에요. 대한민국의 그 음성이 들리면 족한 것입니다. 인생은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재판정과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 않으세요? 인생은 하루하루가 하나님 앞에서의 재판입니다. 우리는 매일 완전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인생이에요. 코람데오라면서요. 그게 그거잖아요. 코람데오. 정말 매일 하나님 앞에 서는 인생이잖아요.
먼저는 잠잠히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기 바랍니다. 거기서 시작이에요. 그리고 삶 속에서의 그 모든 아우성을 가감없이 하나님 앞에 토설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말에 귀를 막고 계시지 않습니다. 다 들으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 그 끝에는 꼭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누구신가요? 우리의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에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하루의 끝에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옳으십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마지막을 결정지으신 예수님을 우리 주님으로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갈지 우리는 정말 한 시간 후도 내다보지 못해요. 한 시간이 뭐 일 분 후도 내다보지 못하죠. 오늘도 아무리 힘든 하루를 살 수, 살아도 어떤 분은 매우 힘든 일을 살 수도 있어요. 또 어떤 분에게 무척 기쁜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또 슬픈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뭐 평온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놀라운 하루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어떤 하루가 펼쳐지든 가장 신비로운 것은 그 모든 오늘의 결론이 여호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믿으며 시작하는 이 하루, 뭐가 걱정이세요? 뭐가 두려우십니까? 여호와, 나는 여호와니라. 그 음성으로 끝날 텐데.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요. 어떻게 문제가 없겠습니까? 관계에서의 문제, 뭐 재물의 문제, 건강의 문제, 그 모든 문제가 하루하루 매일매일 벌어지는 것이죠. 사실 생각해보면 인생을 좀 쭉 살다 보면 기쁜 날이 많으세요? 아니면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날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하면 보통 평균적으로 고통스러웠던 날들이 많다고 그래요. 기쁜 날은 순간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게 다 의미 없어요. 정말 중요한 건 그 하루의 시작과 끝, 그 하루가 나는 여호와니라. 그 하나님 앞에서의 재판장에 서는 그것, 그것이고 그 음성에 들리면 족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우편강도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부디 과거, 현재, 미래 이 모든 삶의 결론에 나 여호와라 라는 음성을 듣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성도에게 임하길 주님의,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